맞짱 뜰래요?
자네는 뭐 싸울 사람을 찾고 있는가 갑자기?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인챈트 해야 되는데 레벨 20이 필요하다는데 뭔 소리예요?
레벨업을 레벨 20이 필요하다는 소리네.
레벨 20 어떻게 해?
알아서 잘 채우게. 밑에 보면은 초록색깔 경험치 바 있는데 그걸 채우게.
이거 비즈니스킴 죽이면 나아요?
나 죽여보게. 나 안 죽이네.
나 안 죽이네는 뭐예요?
내 막시무스를 죽이려고 저거. 자네 뭔가, 아, 돈, 오케이. 오게, 오게. 오케이. 몇 개 더 필요한가? 아, 알겠네, 알겠네. 여기, 여기, 여기. 네, 저거 키오스크, 오케이. 아, 야, 저기, 이게 내 말이네, 그거. 도둑이, 도둑, 도둑.
혹시
도둑이, 도둑. 아이, 내리게, 방, 당장.
예?
내리게.
뭐야.
음,
캐인대형님,
내리게, 내리게, 당장.
내려주세요.
내가 그러면은, 아까 사죄의 의미로 다이아 몇 개 주겠네.
캐인대형님? 혹시 이 바닥은 이걸로 가능할까요?
내려주세요.
아이, 다이아 주겠네.
이 반짝이로?
저런 싸가지 없는 저거.
다시 할게요.
내가 다이아 줄 것 같았는가? 멍청한 거 저거.
집 어디예요?
매덕님.
저 미친 거 저거. 저 미친, 미친. 저 미친 사이코 쫓아오네 저거. 미친 사이코. 저 미친 사이코 저거.
뿌린 대로 거두는 중.
이 덕수 할아버지 없구만. 오케이. 어이, 미친. 어이, 미친. 어이, 저 미친. 아니, 저 내 시야에 사각지대로 오다니 저 미친 것을 봤나 저거. 아니, 미친. 아니, 언제까지 쫓아올 셈인가? 아니, 저 미친 사람을 봤나? 아니, 여기도 뭐야? 이런 동산이 있었구만. 아이, 세상에. 아, 이런. 어이, 미친. 아이, 덕수 저 미친 것.
어우, 아유, 제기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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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따돌린 것 같네. 오케이. 따돌린 것 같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캔인데요. 어디든가. 빨리 다이아 지불하라는데 내가. 어이, 놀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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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키오스크 빨리 안 나게 빨리, 빨리. 덕수하라, 빨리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덕수 오기 전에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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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냈네. 빨리 나 가겠네.
맞아, 맞아. 뭐야, 뭐야.
오케이, 그 스테인 글라스, 스테인 글라스.
동성 스테인글라스? 뭔 소리야?
스테인 글라스, 스테인 글라스. 유리 만드는 사람, 유리. 여기 자네 스테인 글라스 만드는 거 빨리, 빨리, 스테인 글라스. 자네 빨리 스테인 글라스 만드는 거 빨리, 빨리 스테인 글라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테인 글라스. 아이, 제가 이게 어딘, 오케이. 오, 뭔가 이거. 핑크 트리, 이거 필요 없네.
안녕하세요.
뭐야?
네?
어이, 아이고, 레이디셨군요. 이거 뭘 만드는 겁니까?
트리요.
하우, 트리라이. 잠깐만, 자네, 레이디인가 애송인가 목소리 구분이 안 가네. 아우, 레이디군요.
여자입니다.
아우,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레이디구만. 아우, 아니, 구분이 안 갑니다. 이거, 아바타가 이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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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이, 아이, 저런 정신 나간 저거. 아이, 아이, 말 타고 왔네. 저런 정신 나간 것을 봤나, 저거. 아이, 아이, 이마 살려주게, 살려주게. 아이, 제기랄, 나 돌칼이네, 제기랄. 어이, 제기랄. 아이, 제기랄, 내가 지금 불리하네. 아이, 제기랄, 멈추지 마. 자네 생명이 달려있네. 여기 해안도로, 해안도로. 오케이. 오! 아, 제기랄, 제기랄. 제기랄. 쫓아오지 말게. 나 다이아 하나 죽였네. 나 다이아 10개 죽였네. 10개. 아이, 제기랄, 멈추지 마. 오, 제기랄. 나 다이아 10개 죽였네. 아이, 제기랄. 살려주게, 살려주게. 어휴, 미친.
하라바이 화이팅.
아이, 미친. 아이, 내가 지금 절대적으로 불리한 쫓기는 입장이라서. 어? 오. 제기랄. 비키, 비키. 이런. 아이고, 아이고, 제기랄. 빨리.
2단계 귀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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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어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덕수할비. 어디 갔어, 이거?
그님 네네네.
이거 따돌린 건가?
어떠세요? 대여비요? 대여비 같은 경우는 저도 이게 중고로 파는 거기 때문에.
이거, 제기랄.
아, 비즈니스킴 들립니까?
왜 그런가? 빨리, 빨리, 나 지금, 나 바쁘네, 지금.
바쁜 게 아니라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런가?
도파민 박사가 비키니 말 타고 다닙니다.
안장을 어떻게 얻는가, 도파민.
모르겠습니다. 한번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 나 지금 그게
막시무스
이게 근데.
급한, 아, 그게 급한 게 아니라 덕수가 지금 내 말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비키니 말 아닙니까? 아니, 말 한 마리 뺏겼습니다.
아이씨, 이게 내 말. 이보게 그 안장 어디서 났는가?
이 천박한 걸.
아니, 내 막시무스 아닌가? 안장 어디서 났는가?
이, 뭔 소리야? 이,
안장 어디서 났는가?
뭘 어디서나야 내가 만들어서 이 얘는 어릴 때부터 나랑 함께하던 친구예요.
어떻게 만들었는가? 아니, 안장 어디서 났는가? 안장 그거 구하기 쉬운 물건이 아니네.
이 안장 다이아 주고 만들었어요.
아, 알겠네, 알겠네. 잘 있게.
이, 야, 맥시무스.
덕수, 덕수, 덕수. 덕수 있네, 덕수. 어이씨.